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최가입니다. 어, 채널도 이전하고 어깨 수술 받느라 이래저래 영상 찍는 게 좀 늦어졌는데 지금 시기가 너무 중요한 시기라서 이 종목 분석보다는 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단 비트부터 먼저 잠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비트 같은 경우에 이십일 년도 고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항상 얘기해드린 이 추세선 있죠. 그래서 마지막 육 개월간 하락장이 있었던 최저점까지, 고점에서 저점까지 그으시고 이걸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그대로 상단 채널에 갖다 두면은 딱 완성되죠. channeling이 하락 채널 channeling인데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 네 번의 터치 동안 한 번도 뚫지 못했던 이 상단의 벽을 최근에 돌파를 했죠. 돌파하면서 이 원화 기준 일억 넘어가면서 각종 뉴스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어섰다, 어, 불장이 오는 것이냐, 이렇게 좀 미리 축배든 사람이 많았는데 뭐 실상은 아니죠. 지금 여기서는 다시 비각 채널 밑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매물대를 형성해 주면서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불장은 오긴 하는 걸까? 많이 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어, 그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불장의 시기가 빠르고 그 폭이 커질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 이 트럼프의 당선밖에 없습니다. 트럼프로 인한 호재가 제일 커요. 사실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어차피 코인은 반감기 이후에 불장이 오는 게 이제까지의 기정사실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미대선 결과에 따라서 크게 영향이 있지는 않은데 뭐 시기가 늦어지거나 아니면은 단기 슈팅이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어, 근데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가 괜한 말을 해서 트럼프가 안 되면 비트코인에 엄청난 악재로 작용을 한다. 이게 현재 기정사실화가 돼버리면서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 자체가 트럼프 테마주가 돼버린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모두 아시겠지만 트럼프는 비트코인 옹호자이면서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의 대통령이 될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연설에 나와서 뭐라고 했죠? Never sell the Bitcoin. 절대 비트코인 팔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한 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지지를 명확히 밝혔어요. 그리고 미국 국채라든지 앞으로 정부 차원에서 이 비트코인 매수를 적극적으로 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사실 이렇게 대선 후보가 한쪽을 명확히 지지하기가 상당히 부담이었을 텐데도 명확한 태도를 보여주면서 지지를 밝혔어요. 그만큼 당선이 확정이 됐을 때 비트코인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불과 네 달 전에 엄청난 격차를 보여줬던 둘의 지지율이 그 차이가 점점 좁혀지고 있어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트럼프의 당선이 거의 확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사전투표에서 해리스가 많이 앞서면서 그 생각에 대한 확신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 대선 사전투표자 인구가 칠천오백만 명이라고 해요.
이 수치가 그냥 봐도 엄청난데 미국 대선 역사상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역대급 수치라고 하는데 해리스 득표율이 사전투표에서 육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해리스의 압승이 나왔어요. 이게 십육 년도랑 양상이 조금 다른 게 원래 민주당이 사전투표를 조금 독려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십육 년도에 이 트럼프 대 힐러리 대선에서 이 트럼프가 사전투표에서 지고도 역전승을 했죠. 역전승을 했는데 이때 힐러리 득표율이 지금 해리스처럼 트럼프를 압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전투표 인구가 너무 많아서 이기든 지든 진짜 초박빙 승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그럼 주사위는 던져졌고 여기서 트럼프가 이기길 가만히 앉아서 바라는 거냐? 그건 아니죠. 우리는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되죠? 대응을 해야죠. 대응. 지금 현재 현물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은 저배로 롱 포지션 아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답은 간단합니다. 탈출하세요. 탈출하시는 게 답입니다. 이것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답은. 여러분들 현금 비중 백 퍼센트 전부 다 타 있지 않은 이상에는 현금 보유 내가 조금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무조건 물 타서 탈출각 봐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진짜 내가 평단이 너무 좋아, 그리고 돈도 그다지 안 급해, 그럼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근데 내가 평단이 좀 애매해, 현재 현금 보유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비중이 좀 많다, 이렇게 애매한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 평단이 현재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거 이상이다, 무, 무조건 탈출각 보셔야 됩니다. 최근에 알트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저항선 뚫고 올라가는 거 보고 원화 기준 일억 넘겼었을 때 다시 불장 오는 줄 알고 매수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해리스 당선이 되면은 불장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기정사실입니다. 각종 기업 그리고 마운트곡스, 뭐 고래들 전부 다 해리스 당선이 거의 확실시 되면은 그때부터 물량 엄청 빼기 시작할 텐데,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 다시 한번 여기 하락 채널로 접어들면서 육십 케이까지 깨질 거예요. 육십 케이 깨지면 그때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겠죠. 또 지루하게 횡보하다가 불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 결론은 누가 되든 불장은 온다. 다만 그 시기가 빠르냐 느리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뭐 도지라든지 뭐 시바 아니면은 리플 이렇게 등등 알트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뭐 해당 코인 뭐 유튜브로 검색 많이 해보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찾아 들어온 게 제 채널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알트 지금 영상 찍으시는 분들 뭐라고 하냐면은 개미털기다, 속지 마라. 마지막 개미 털기다. 곧 엄청난 상승 온다. 곧 불장 온다. 이야기하는데 해리스 당선되면 이거 안 온다니까. 곧 오긴 뭘 와. 이런 애들 그냥 조회수 빨려고, 조회수 좋아요 이거 그냥 빨라고 자기네들도 모르겠는데 그냥 오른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오른다. 그냥 무지성으로 무지성으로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진짜 해리스 당선되면은 불장 시기 엄청 늦춰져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돈 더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최소한 돈이 묶이게 되면은 뭐가 날아가요? 기회비용이 날아간단 말이지. 이 기회비용 그냥 놓칠 거예요. 일단 이 기회비용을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은 현금 보유량으로 지금 기회를 봐야 되는데 그 기회 보려고 하면은 지금 가지고 계신 물량 다 털어내고 탈출하는 게 답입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그럼 아니 해리스가 당선이 돼도 불장이 오죠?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제 답은 결과적으로 불장은 무조건 옵니다. 올 수밖에 없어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누가 밀어줘서 올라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비트코인은 이 주식하고 달라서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로 큰 상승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뭘로 만들어지죠? 유동성으로 만들어져요. 비트코인의 가치는 유동성으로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큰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십육 년도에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트럼프 당선이 되고 트럼프가 뭐라고 했죠? 비트코인 저거 사기다. 내가 다 때려잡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하고는 정반대죠. 근데 어떻게 됐죠? 결국에 이때 일 차 불장이 왔어요. 결국에 불장이 오고 이때 엄청난 상승을 다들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십 년도 때 누가 됐죠? 바이든이 됐죠. 바이든. 바이든 어디죠? 민주당이죠. 얘네 비트코인 더럽게 싫어합니다. 근데 바이든이 당선이 되고 이듬해에 이십일 년도 이 차 불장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결국 왔죠. 그럼 여기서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은 이 시기가 요렇게 멀리, 요렇게 멀리, 아득히 멀리 간 다음에 불장이 온다라는 거지 안 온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결국 어떠한 펀더멘탈로 인한 악재가 오더라도 코인은 제갈 길 가요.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 펀더멘탈이 그래도 중요한 이유는 이 시기라든지 단기적으로 보일 수 있는 이 슈팅이라든지 이 크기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저 역시도 지금 트럼프가 되기를 바랄 수밖에 없어요. 저 역시도 투자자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가 리스크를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최고점 지금 쌍고점 찍었죠. 이 쌍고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올라와서 고점을 갱신을 했는데 지금 이쪽에서 매물대를 살펴보시면은 알에스아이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서 여기가 지금 팔십 넘어서면서 과매수 구간까지 왔는데 지금 현재 쌍고점 근처까지 왔는데도 알에스아이가 현재 굉장히 밑에 있어요.
보시면은 오십팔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이거는 명확히 하락 divergence입니다. 이 주봉 하락 divergence라는 거는 굉장히 좀 강력한 신호예요. 뭐 한 시간 봉, 삼십 분 봉도 아니고 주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 다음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모든 악재를 덮고 상승을 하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해리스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정치 관련 전문가들도 해리스의 근소한 승리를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굳이 여기서 리스크를 감당을 하면서 들고 있을 필요가 있냐 없냐? 없다 이 말이지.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비트나 알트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선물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 포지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제가 직접 진단 내려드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디 구간에서 익절해야 되는지 일 대일로 정확하게 코칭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이나 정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 지금 텔레그램 입장도 문의 많이 주시고 있는데 그건 제가 번호 밑에 줄에 카톡 남겨드렸으니까 거기로 문의 주시면은 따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면 좋겠고요. 이번 불장 저랑 같이 잘 준비하셔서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